다다. 난 지금 슬퍼하고 있구만 지금. 고양이 세수하고 있네.
멋진 모습 한번 보여주지!
멋진 모습.
더 이상은 도망치.
제가
듀얼!
카드가 너무 멋지네.
간다! 내 차례다! 패에서 지속 마법 발동!
강민이 나오는 카드인데.
지속 마법 발동! 이 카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부탁한다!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이 뭐야?
이 카드다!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저는 이제 막 시작됐을 뿐입니다.
뭐야?
부탁한다!
이거 설마 던지기 덱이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몬스터 효과 발동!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
저는 이제 막 시작됐을 뿐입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자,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몬스터 효과 발동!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
패에서 마법 발동!
무욕의 항아리.
까치가 마술사 약해먹으면 섭하지.
야, 어떻게 패가 이렇게 잡혀있냐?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거 원래 이렇게 잡히는 거예요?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몬스터 효과 발동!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져.
이럴 수가.
몬스터 효과 발동!
야, 끝까지 맞아주는데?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던져. 대박인데?
왜지?
올라와.
모든 점에서 내 덱이 당신의 덱보다 한 수 위인데.
재밌네요.
나 조금은 전진한 것 같아.
내가 올려줄까? 야. 아이고, 어우, 거기를 잡으면 어떡해. 거기를 왜 잡아? 거기 왜 올라가? 거기 말고 한 칸 밑으로. 거기 말고 거기 올라가지 마. 거기 말고 여기로 와, 여기. 네, 잠시만요. 다다가 너무 불안하게 있다. 이거 어떻게 하지? 됐다. 깜짝이야. 그래도 이거 안에 다 철골이에요. 안쪽에 철골이라서 무너지진 않을 거야. 어우, 놀래라.